타잔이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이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타잔이 삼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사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타잔이 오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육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타잔이 팔십 원짜리 칼을 차, 아, 팬티를 입고 구십 원짜리, 맞나? 팔십 원짜리 팬, <laughs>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아. 타잔이 팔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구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아. 타잔이 백 원짜리 팬티를 입고 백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아.